어제 제가 우연치 않게 이십 대 대학생과 잠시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어요. 아, 너무 충격이었어요. 계엄은 당연했다. 대통령은 할 수 있는 거다. 당연히 우리는 미국에 우리는 엎드려야 하고 우리는 미국에 손을 내밀어야 우리나라를 지킬 수 있다. 와, 나 너무 충격이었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화궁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이렇게
추석입니다.
추석 인사를 해야지.
네, 단아하게 이렇게 당의를 입으시고.
음. 올해는 사건 사고도 많았고 국민들도 너무 가슴앓이도 많았고 언제쯤 우리가 좀 나아지려나, 언제쯤 옳고 그름에 대한 명확한 선이 그어질까. 정치든 검찰이든 사법부에서 싸우는 거를 우리는 알고 싶지 않아요. 우리는 국민들이 사는 그 삶에서 법 테두리 안에 그 헌법 그 정신 하나에 우리는 국민들은 바르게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정치에, 언론에 더 이상 호도되고 싶지 않아요. 흔들리고 싶지 않아요. 어제 제가 우연치 않게 이십 대 대학생과 잠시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어요. 요즘에 이제 수능이 앞이기 때문에 관악산에서 기도를 하고 내려오는데, 아, 너무 충격이었어요. 너무너무.
선생님 무슨 일이에요?
그 이십 대 청년 대학생 아이가 이야기하는 것 중에 본인은 좌파에 대한 잘못된 이런 견해와 이런 얘기들에 대해서 당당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첫 마디가 뭐였냐면 계엄은 당연했다. 대통령은 할 수 있는 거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지금 중국에 잘못하면 우리가 중국보다 아래로 내려갈 거다. 주한미군이 주둔하는 거에 대해서 당연히 우리는 미국에 우리는 엎드려야 하고 우리는 미국에 손을 내밀어야 우리나라를 지킬 수 있다. 와, 나 너무 충격이었어.
요즘 시대 사람 맞아요? <laughs>
근데 그 얘기를 하는 한마디 한마디에서 어떤 게 느껴졌냐면 언론 플레이를 하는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 국민의힘. 우리가 우파 좌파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극우들이 하는 그 얘기들 있잖아요. 가짜뉴스. 그 얘기를 똑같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정말 큰일 났다. 이 아이들이 지금 잘못된 그런 언론의 이야기에 빠져 있고 그걸 진실로 믿고 있고 이 아이들이 거기에 조금만 어떤 상황이 맞닥뜨려서 선동을 누군가 해서 같이 일어나면 어 그때는 되돌릴 수 없을 것 같아요. 어 너무 무섭더라고.
그래서 그렇게 난동 사건도 있고 그랬나 봐요.
본인들의 잘못과 본인들의 호의호식을 위해서 국민들을 이용하지 마세요. 그래서 어제는 화가 나는 게 아니라 되게 먹먹하더라고요. 굉장히 심각합니다. 명확한 증거, 명확한 판단, 명확한 언론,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아이들한테는 그리고 국민들한테는 정확한 게 알려줘야 돼요. 모든 어른은 어른답게, 어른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어른은 어른답게 아이들한테 명확한 걸 알려야 해요. 이재명 대통령님에게도 대통령이 되시기 전부터 저는 말씀드렸던 게 하나 있어요. 제발 우리한테 정확하게 알려달라고.
음.
대장동 사건에 대해서도. 지금 극우들이 얘기했던 이재명 대통령이 무슨 성범죄를 저질렀느니 그런 말들이 너무 많았잖아요. 아닌 걸로 나타났는데도 그 아이는 그 얘기를 하더라고, 나한테. 범죄자잖아요. 이재명 대통령은. 생기부에 나와 있잖아요.
어.
우와, 그걸 진실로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맨 마지막에 나한테 누구 말이 맞는지 보시면 아시겠죠? 나한테 당당하게 얘기하더라고. 딱 마지막에 했던 얘기가 있어요. 이재명 대통령이 일 년 안에 내려온대요. 헐.
<laughs> 뭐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그 국민의힘에 있는 김민수, 김민수?
아, 김민수. 네, 김민수 의원 맞습니다.
이 대 팔 가름하고 굉장히 명확한 분 있잖아. 그분이 얘기했대. 아, 정말 리박스쿨부터 시작해서 이거 큰일 났구나. 스폰지 같은 아이들이에요. 그냥 주면 모든 것들이 그냥 흡수가 빨라요. 그 아이들한테 잘못된 걸 흡수를 시켜버리면 되돌릴 수가 없어요. 그 아이들의 인성과 그 아이들의 사고가 하나하나 쌓이는 건데. 지금 어른들은 각성하셔야 돼요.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대통령도 지금 정치에 대한 거, 나라에 대한 걱정, 아니들 다 좋습니다. 하지만 이 아이들에 대한 시간들은 지나고 있어요. 이 아이들한테 잘못된 정보와 잘못된 생각들이 쌓이기 시작해서 그걸 나중에 흔들고 바꾸려고 한다. 이미 늦었습니다. 지금부터 서둘러야 하고 지금부터 움직여 주셔야 해요. 지금 이십 대 아이들, 삼십 대 아이들이 고충들이 많잖아요. 공부도 힘들고 학비는 올라가고 취준생들 너무나 많고 아이들이 넘어야 되는 산들이 너무나 많아요. 끝이 없어요. 그 아이들이 불만이 토로할 수 있는 거, 나올 수 있는 것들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너무 속이 상해갖고 내가 막 혼자 흥분했네. 아, 저 정말 충격이었어요.
음, 음,
정말 너무너무 충격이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가, 지금 현실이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엄마들도 자녀들하고의 이런 정치적인 성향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너는 좌파냐 너는 우파냐 이럴 게 아니에요. 말 그대로 아이들한테 정확한 정보를 알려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음,
우리가 유튜브를 본다 해도 알고리즘이 있기 때문에 보여지는 것만 보여지는 거예요. 시작이 그렇게 되잖아요. 정확한 정보를 알아야 돼요, 아이들은. 국민들을 본인들의 정치에, 본인들의 자리 싸움에 이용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는 거예요. 우리가 세뇌라고 얘기하듯 그 뇌리에 박히는 거 있잖아요. 가스라이팅.
음,
계속해서 주입. 국민들은 알 권리가 있는데 그 권리마저도 없이 그냥 머릿속에, 가슴속에 하나하나 그냥 박히는 거예요.
음,
그 리박스쿨에 있던 그 손효숙이란 그분이 기각이 됐었을 때 제가 너무 놀랬던 게 저번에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그분은 그 어린 아이들을 이용해서 정치의 한 걸음 한 걸음을 아이들한테 보여준 거예요. 그 아이들은 그 부분들을 지우고 빼내려면 많은 시간이 걸려요.
그냥 흡수를 했기 때문에 쉽지 않아요. 도려낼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교과서도 문제가 있고 어떻게 바꾸려고 했는데 그것도 머리 아팠었고, 지금 국민들은, 그 아이들은 그냥 흡수된 부분에 대해서 확인할 길이 없어요.
음.
계속 매일매일 순간순간에 잘못된 정보들이 계속 올라와서 옳은 정보들을 가려요. 뒤덮어요. 제가 혼자서 이 영상을 찍고 이런 이야기를 막 제가 혼자서 막 얘기한들 전해지는 그 날을 기다리고 있지만, 저는 정치를 선동하는 게 아닙니다. 저도 시작이 그러했어요. 정치하는 사람 다 똑같지. 우리 얘기하는 어른들이 그놈이 그놈이야. 정치하는 사람은 나중에 지나면 다 똑같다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은 거는 본인들 얘기고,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정확한 정보를 알고 싶은 거, 진실을 알고 싶은 거. 저는 제 출발은, 이 영상의 출발은 그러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가슴에 있던 이 하소연이 돼버렸다. <laughs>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그러니까 지금도 제가 어, 계속 올라오는 이 눈물을 머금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너무 눈물 나요.
음. 아, 선생님 공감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아요.
아, 너무 속상해요.
음.
추석을 앞두고 막 또 정치 얘기, 우리 막 입에 담고 싶지 않은 얘기, 그런 얘기가 아니라 지금은 가족들이 다 모이잖아요. 어른들이 아이들을 아, 아니야, 너가 갖고 있는 생각 잘못됐어, 이걸로 짓누르실 게 아니라 정확한 정보로 그 아이들 잘못된 정보를 덮어주세요. 자꾸 우리도 덮어야 해요. 언론이 우리의 진실을 덮듯이 아이들에게도 잘못된 정보가 있다면 진실로 덮어주세요. 그거는 더 이상 빼낼 수가 없는 거예요. 가려야 돼요. 우선은 가리고 덮어서 옳은 걸로 채워줘야 돼요. 진실로. 저는 그 한 걸음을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한가위가 작년보다는 따뜻해요. 물가도 조금 안정이 되었고 사과도 맛있고 배도 달콤하고.
어, 너무 맛있었어요, 선생님.
<laughs>
방금 주신 것도.
선물처럼 추석 전에 검찰개혁에 대한 첫걸음을 띄워주셨고, 한 분 한 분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들이 너무나 많지만 그래도 국민들은 매일매일 하루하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라가 정상이 되는 그 날까지. 검찰의 개혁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니라고 전 생각합니다. 다들 각자의 있어야 되는 본인들의 자리가 명확해지는 것부터가 시작이라고 생각해요. 뒤죽박죽이었던 그 시간들을 이제는 모든 게 다 제자리로 좀 편안해졌으면 좋겠는 거죠. 요번에도 청문회하고 하는데 나오는 거 보니까 만만치 않고 대단하더라고. 대법원장도 안 온다고 하고. 대법원 장이죠, 장. 옳은 판단, 바른 판단해야 되는데 본인이 잘못된 수사선상에 올라서는 그 부분은 매우 잘못됐죠. 자격이 없는 거죠. 그 자리에 있어야 될 뿐이 아닌 거죠.
그쵸.
음, 이미 다 들춰지고 알고 있는 것들이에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없다는 그 진실을 우리가 알듯이. 그러니 앉지 말아야 될 자리에 잘못된 감투를 씌워줬던 윤석열 그분이, 김건희 그 내외가 했던 행위들이 국민에게 어떤 고통을 주고 있는지 그분들은 아직도 알고 싶지 않아요. 모릅니다. 답답하죠.
아우, 나 너무 눈물 날 것 같아. 큰일 났어. 이화궁은 앞으로도 제가 가지고 있는 업이 있는 사람이고 저는 무녀입니다. 옳고 그름을 제가 선을 긋고 옳다 그르다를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한 발 한 발 건네는 그 발걸음 하나, 말 한마디가 여러분들에게는 흔들림 없고 진실로 자리 잡을 수 있게 해드리는 게 제가 이 채널을 끌고 가는 저의 소신입니다. 한가위에 많은 가족들과 친지들을 만나실 텐데요. 그냥 다들 맛있는 거, 또 보고 싶었던 얼굴, 가족들에 대한 건강 안위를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한가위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당부, 아이들에게는 살짝 살짝 얹어주세요. <laughs> 어른 정보를. 그리고 요번에는 제가 걱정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얘기하는 벌이나 벌레들 있죠. 조심하시고 산에를 가시던 성묘를 가시더라도 항상 조심.
음.
운전도 조심하시고 행복한 한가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화궁이었습니다. 안녕.